목 따라 하십시다. 영의 거듭남과 구원. 한번 다시 한번 따라 합시다. 영의 거듭남과 구원. 아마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거듭남, 영의 거듭남. 요게 이제 신앙의 시작인데 영의 거듭남. 그래서 내 영은 거듭났는가? 영이 거듭나야 구원을 받는 거예요. 예전에 우리 한국교회에 구원파가 있었는데 거듭나셨습니까? 거듭나셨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미혹했죠. 과연 나는 거듭났는가? 내 영은 거듭났는가? 이 거듭남과 구원은 하나예요, 하나. 거듭나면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요한복음 3장 말씀에 보면은 거듭남에 대하여 우리 예수님 말씀하세요. 자, 한번 따라합시다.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리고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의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래서 여러분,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 바로 천국인데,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고, 하나님 나라 두 자로 하면 딱 천국인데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거듭남과 천국, 거듭남과 하나님의 나라, 거듭남과 구원, 거듭남과 영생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딱 연결이 되어 있는데 내 영은 거듭났는가? 이 시간에 점검하는 시간이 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곳에서는 이 거듭남을 이상하게 이야기를 해서 불교식의 거듭남을 이야기하는 그러한 곳도 있어요. 불교식의 거듭남. 그러나 성경에서 거듭남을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아니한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거듭났는가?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거듭났는가? 이 시간에 나는 거듭났는가를 이 시간에 점검하고 내가 정말로 거듭났다면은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그 복을 받게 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요한복음 3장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표적인 거듭남에 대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예전에 살펴봤지만은 3장 1절 말씀 이하의 말씀 살펴보면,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어 유대인의 유대인의 지도자, 유대인의 최고의 지도자, 바로 산헤드린 공회원 이었습니다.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할 때 3장 3절에 우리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보고, 또 5절 말씀에 보면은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래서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이 거듭난다는 것은 거듭, 거듭, 예, 거듭. 예를 들어서 거듭 말씀드립니다. 다시 말하면 반복해서 반복해서 다르게 표현하면 다시 태어난다. 한번 따라합니다. 다시. 한번 따라해요. 다시 태어난다. 그래서 우리 사람은 두 번 태어나야 되는데, 한 번은 우리 육신이 어머니에게서 부모님에게서 우리가 태어나요. 응애 하고 여러 번 태어나요. 사람마다 태어난 날짜, 태어난 시간, 태어난 장소는 다 다를지라도 저는 충청도에서 태어났고 우리 권사님은 삼락동에서 태어나시고 어떤 분은 전라도에서, 어떤 분은 충청도, 어떤 분은 경상도, 하여간 여러분 우리 사람은 그래서 거듭남이라는 것은 다시 태어나다, 또 다른 표현으로는 위로부터 태어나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있는데, 그래서 우리는 육신으로 부모님에게서 한 번 태어나고 또 한 번은 하나님께로부터 위로부터 다시 한번 태어나는 것을 거듭남이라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따라합니다. 거듭나야 천국에 들어가고, 따라합니다. 거듭나야 영생을 얻고, 구원을 얻고, 할렐루야. 그래서 거듭나야 된다는 거예요. 거듭나야 된다. 그래서 예전에 우리 어린아이들 찬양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예전에 어린아이들 그 찬양에 보니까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의, 예? 마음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의 나라, 그러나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그런 찬양이 아이들 찬양이 있었는데 요 3절까지 있는데 또 교회들은 또 막 덧붙이는 거예요. 뚱뚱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뭐 막 덧붙이는데, 그러나 중요한 것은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그래서 우리가 이후에 영원한 하나님의 그 나라에 들어가려면, 여러분, 사람은 한 번 죽는 것이 끝이 아니요, 끝이 아니요. 그래서 불신자들도 보면 여러 차례 말씀드렸듯이 부모님이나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버지 세상 떠나고 난 불신자들도 무슨 기일이라 해서 막 제사상 차리고 하는 것은 그들에게도 어렴풋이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이 끝이 아님을 그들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상을 차리고 제사 드리고 그래 하는 이유가, 불신자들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영적인 존재로 지어져 어려 희미하게 하는 거, 희미하게. 그래서 사람은 한 번 죽는 것으로 그치지 않아요. 거듭난 사람은 이 세상을 떠날 때에 영원 영원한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고, 거듭나지 아니한 사람은 영원 영원한 지옥의 불에서 영원토록 고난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에서 우리가 믿음 생활, 신앙 생활 하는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뭔가 하면 거듭남이에요. 거듭남. 따라합시다. 거듭남. 한번 따라합니다. 거듭남. 예, 우리가 거듭나는 것. 자, 그러면은 사람이 어떻게 거듭나는가? 예전에도 이 말씀 드렸어요. 거듭남에 대하여 우리 사람이 어떻게 거듭나서, 거듭나면 천국 가는 것이고, 거듭난 사람이 구원받고 영생을 얻게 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거듭난 사람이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되어지고, 이 영적인 이 거듭남은 육에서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나는, 위로부터 난 사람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나는, 한번 따라합니다. 나는 영원한 생명을 얻었는가? 한번 따라합니다. 나는 언제 죽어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을 것인가? 그래서 이것이 확실해야 돼. 확실할 때 우리는 구원파나 저 구원파나 틀리 이만희 그러한 이단 그런데 미혹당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의 거듭남, 우리의 부르심과 내가 거듭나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나는 이미 영생을 구원을 얻은 자임을 이것이 딱 믿어질 때에 우리는 어떠한 이단들이 와서 미혹을 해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요동하지 아니하게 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은 사람이 어떻게 거듭나는가? 이 말씀을 지난 수요일 가나안 수양관에서 말씀을 증거했는데 한번 물어봤으면 우리 사람이 어떻게 거듭날 수 있는가? 참 신기합니다. 이렇게 소리를 질러도 깊은 숙면 가운데 있으신 분들은 우리 옆 사람 한번 인사하십시다. 예배 끝나고 주무십시다. 예배 끝나고 피곤하면 그 유튜브 영상인가 예전에 보니까 이 5살 6살 꼬마가 숟가락을 쥐고 막 그냥 머리가 막 뒤로 넘어가, 숟가락을 밥 먹는 중에 막 머리가 넘어가고 막, 예, 머리가 그런 영상 혹시 보신 분 있죠? 아이가 6살, 한 5살 6살 되는 아이가 얼마나 피곤했든지 숟가락에 밥을 떠가지고 숟가락을 쥐고 머리가 뒤로 막 넘어가고 옆으로 넘어가고, 뭐 피곤하면 뭐 어쩔 수 없죠. 아버지 집에 오니 마음이 평안하니 잠이 오는데 어떡하겠습니까? 아버지 집에 오니. 예. 따라합니다. 사람이 따라합니다. 내가, 우리가 어떻게 하면 거듭날 수 있는가? 그래서 수요일 물어보니 저 뒤에 앉으신 어떤 분이 사람이 어떻게 거듭나는가 물으니 물과 성령으로 거듭납니다. 그 맞아요, 맞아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데 그러나 그것보다 더 확실한 거듭남의 증거가 있으니 바로 우리 한번 오늘 본문 한번 읽어봅시다. 3장 13절, 3장 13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자, 14절, 14절 시작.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한번 따라합니다. 모세가, 큰 소리로 모세가 광야에서, 따라합시다. 뱀을 든 것 같이, 따라합니다. 인자도 뭐하여야 하리니?
이것이 뭔가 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위하여, 인류의 죄를 위하여 대속의 죽임을 당하는, 몸 찢고 피 흘리시는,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데, 인자도 나무에 달려야 하리니. 한번 따라합니다. 이는 십자가에 예수님이 죽으시는, 따라합니다. 이는, 그 다음 뭐예요? 15절 다 같이 15절 읽어요. 시작. 이는 그를, 따라합니다. 이는 예수님을 뭐하는 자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 나의 죄를 위하여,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음을 뭐하는 자마다, 예수님 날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우리 잘 아는 그 웃기는 얘기 있죠. 어떤 시어머니가 며느리가 교회 인도하고 학습 세례 받을 때, 어머니 어머니, 목사님 장로님이 꼭 물으실 텐데 예수님이 누구를 위하여 죽으셨는가, 요거는 꼭 물을 테니까 나를 위해서 죽었다, 나를 위해서 죽었다, 그 대답 잘해야 돼. 그래서 문답식 할 때 정말로 목사님 장로님들이 예수님이 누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까? 그러니까 이 시어머니가 우리 며느리 위해서요. 며느리가 아니고 따라합니다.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죄를 위하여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다시 한번 따라해요. 이는 예수님을 뭐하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영생. 그러니까 거듭남을 어떻게 거듭나는가를 가장 핵심은 믿음이요. 믿음. 믿음. 무슨 물과 성령으로 그러면 또 물이 뭔가 또 막 따지고 머리 아픈 거요. 딱 한마디로 말하면 믿음, 믿음. 다시 한번 따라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며 너와 네 집이 뭘 얻으리라? 거듭나기 때문에 구원을 얻는 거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하여 2000년 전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이 믿어지는 사람은 영이 거듭난 사람이요. 거듭난 사람. 두 손 들어 아멘. 두 손 들어 아멘. 예수님이 정말로 믿어진다. 그 사람은 언제 죽어도 하나님의 그 나라에 들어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하여, 우리의 죄를 위하여, 인류의 죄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이 정말로 믿어진다 하시는 분은 두 손 들어 아멘. 두 손 들어 아멘.
거듭남을 가장 간단하게 어떻게 사람이 거듭나는가 한마디로 딱 하면 믿음이요, 믿음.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고, 예수를 믿는 동시에 우리 영이 거듭나는 새 생명을 얻는 이러한 사람은 언제 세상을 떠나도 어디 간다고요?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따라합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 그런 사람은 지옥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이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축복이 있다면 예수 믿는 것, 예수 믿어 거듭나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거듭날 때에 영생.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러나 거듭나면 그 나라 들어가는 거예요. 예전에 한번 질문해봤죠. 여러분 한번 물어봅시다. 하나님의 나라를 보신 분 한번 오른손 드시고, 하나님 나라를 보신 분 오른손 드시고, 못 보신 분 들으라 그러면 또 그렇고, 못 보신 분들은 마음의 오른손을 드시고, 하나님 나라를 본다 그러니까 아이고 난 하나님의 나라 나 입신도 안 하고 한 번도 못 봤는데, 그러지 말고 그러지 말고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따라합니다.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따라합니다. 내 마음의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보는 거요. 그 나라가 있음을 믿는 사람, 믿음의 눈으로 보는 것이지 육신의 눈으로 안경 아무리 써도 안 보여. 만원경으로 봐도 그 나라는 보이지 않아. 믿음의 영의 눈으로 보는 거죠. 영의 눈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이 있음을 믿으시는 분은 다시 한번 두 손 들어 아멘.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믿습니까? 여러분, 사람은 한 번 죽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니까요. 네가 오늘 나와 함께 어디에 있으리라? 낙원에 있으리라. 나사로는 죽어 천사들의 손에 받들려 어디로 들어가고? 아브라함의 품 낙원으로 들어가고. 여러분, 죽음이 끝이 아니요. 죽음이. 그래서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복 있는 사람인가. 이거는 대통령 할아버지라도 예수 믿지 아니하면 영원한 멸망이에요. 영원한 멸망.
그래서 사람이 어떻게 거듭날 수 있는가? 가장 간단하게 딱 한마디로 말하면 믿음이에요. 믿음. 따라합니다. 믿음. 한번 따라 큰 소리로 따라합시다. 네가 예수님을 참으로 믿느냐? 정말 예수님이 믿어지는 사람은 영이 탁 거듭난 사람. 영이 거듭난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고 언제 세상을 떠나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으니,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경적인 거듭남인데, 오늘날 어떤 곳에 보면은 거듭남을 불교식 거듭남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예수 복음은 증거하지 않고 거룩 거룩 거룩. 여러분 영이 거듭나야 삶까지 이후에 회복이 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영의 거듭남과 내 영혼의 구원, 이것은 여러분 하나예요. 하나. 예수 믿을 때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이 거듭난 사람이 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거듭나셨습니까? 그러면은 거듭났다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큰 소리로 아멘. 믿음으로 거듭나는 거예요. 믿음으로. 자, 다시 한번 우리 3장 14절부터 우리 다시 한번 큰 소리로 한번 읽어봅시다. 3장 14절 시작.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15절 시작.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 16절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래서 3장 니고데모에게서요 쫙 말씀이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사람이 거듭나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복음이 깨달아지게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성령 하나님이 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큰 소리로 아멘. 한번 따라합니다. 나는 한번 물어봅시다. 나는 정말로 오직 예수님만이 인류의 구원자, 내 영혼의 구원자는 오직 예수님 외에는 없다고 그렇게 믿으시는 분은 두 손 들어 아멘. 두 손 들어 아멘. 그 사람은 확실히 거듭난 사람. 확실히. 언제 죽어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를 딱 두 자로 말하면 천국이 되는 거예요. 천국.
할렐루야. 예수 믿는 우리는 얼마나 큰 은혜와 복을 받은 사람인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었으니, 영원한 생명을 얻었으니. 큰 소리로 아멘. 자, 이제 마지막으로 17절 이하의 말씀 읽고 마칩시다. 17절 다 같이 큰 소리로 시작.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 계속요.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다시 말하면 예수 믿지 아니하면 그 영이 죽은 상태고 그 사람은 회개하고 믿기 전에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말씀 마칩니다. 오늘은 거듭남 따라합시다. 영의 거듭남. 영의 거듭남에 대하여 말씀드렸고, 언젠가 시간이 되면 영뿐만 아니라 우리 혼이 어떻게 거듭나는가, 어떻게 또한 우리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가에 대하여 서도 언젠가 말씀을 증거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따라합시다. 영의 거듭남. 영의 거듭남은 오직 무엇으로? 믿음으로. 따라합니다. 믿음으로. 그 믿음의 대상은 누구예요? 오직 예수, 인류의 구원자로 오신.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을 때에 우리 안에 영이 거듭나고 그 사람은 언제 세상을 떠나도 영원한 하나님의 그 나라에 들어가는 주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영생을 얻는. 한번 따라합시다. 거듭날 때 구원을 얻고 영생을 얻고 자녀가 되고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큰 소리로 아멘. 늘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예수 십자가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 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